구혜선이 안재현을 의식했는지 어린 남자한테 고백받았다고 이야기해서 화제가 되고 있어. 구혜선이 인스타에 안재현을 저격한 글을 쓴 건 다들 알고 있지? 구구절절 써놓은 글을 요약하자면 안재현이 예능에서 이혼을 언급한 게 비겁한 행동이고 이 차 가해를 하는 거나 다름없다며 안재현이 방송에서 이혼한 사실을 언급하는 걸 당장 중단해달래. 안재현이 예능에서 도대체 어떤 모습을 보였길래 구혜선이 이런 글을 올린 걸까? 일단 안재현이 방송에서 한 발언들을 정리해서 보여줄게. 안재현이 썰플리라는 유튜브 채널에 게스트로 출연하게 됐는데 이날 이석훈에게 자취하고 있냐는 질문을 받았어. 안재현이 살짝 웃으면서 십오 년째 자취하고 있다고 대답하니까 안재현이 이혼한 사실을 알고 있는 이석훈이 당황스러워했지. 그러니까 안재현이 중간에 텀이 있었다고 대꾸하면서 자신의 아픔을 개그로 승화시키려고 하더라고. 나 혼자 산다에 출연했을 때에는 친구들이랑 같이 고기를 구워 먹고 있었는데 안재현이 나중에 다시 태어나도 제수씨랑 결혼할 거냐고 물어봤어. 당연히 친구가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아내랑 결혼할 거라고 답하니까 다른 친구가 안재현에게 다시 태어나도 결혼할 거냐고 질문한 거야. 안재현이 이 당시에 배우자가 있을 때 물어보라고 했고 친구들은 그때보다 재현이가 많이 밝아졌다고 말했었지. 그리고 또 안재현이 본인 유튜브 채널에서 촬영을 하다가 만난 초등학교 동창에게 결혼했냐고 물어봤거든. 동창이 결혼을 아직 안 했다고 하면서 이제 해야 한다고 대꾸하니까 안재현이 왜 이렇게 오래 만나냐고 반응했어. 그러자 동창이 안재현 보고 오래 좀 만나라는 농담을 건넸었는데 아무래도 구혜선이 이 방송들을 보고 저격하는 글을 올린 것 같아. 하지만 정작 구혜선도 안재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안재현을 떠올릴 만한 말들을 했어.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날 구혜선이 대학교를 다니면서 어린 학생들한테 대시를 받은 적이 있냐는 질문을 받았거든. 이때 구혜선이 이십 대 친구들이 계산을 하지 않는 편이라고 하면서 나이 차이를 계산하지 않고 마음만 계산한다는 대답을 한 거야. 그러니까 구혜선한테 대시한 대학생이 나이 차이는 상관없다고 했대. 구혜선이 그런 학생에게 부모님이 걱정할 거라고 하면서 스무 살 정도의 나이 차이는 남자 쪽 부모님은 물론 구혜선의 부모님도 걱정할 거라는 이유로 남학생의 고백을 거절했다는 거야. 구혜선이 어떻게 고백을 거절했냐면 남학생에게 이런저런 상황에 마음을 받아줄 수 없다는 장문의 문자를 보냈대. 그 소리를 들은 김구라가 뭘 그렇게까지 하냐, 싫으면 싫다고 하면 되지 왜 그러냐고 진절머리를 냈지. 구혜선은 어린 친구가 상처받을까봐 그런 거라고 해명을 했고 남학생이 거절당한 느낌을 주지 않아서 고맙다는 답장을 보냈었다는 부연 설명까지 해줬어. 이 뒤에 김구라가 이제는 대학원 과정을 밟고 있으니까 나이 차이가 적은 남자들이 있으니 뭔가 성사가 되겠다는 리액션을 했었지. 구혜선이 지금 주변에 있는 남자들은 다들 애들이 있는 나이대라고 둘러대니까 김구라가 늦게까지 결혼 안 하는 사람도 있고 갔다 온 사람도 있으니까 그건 모르는 거라고 했어. 그래도 구혜선이 자기는 연애할 의지가 없다고 답했었는데 구혜선이 최근에 안재현을 저격하면서 이날 방송이 주목을 받고 있어. 아무래도 구혜선이 스무 살 어린 남학생에게 고백받은 걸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 같다는 여론이 대부분이야. 게다가 이 방송을 본 한 네티즌이 이런 댓글을 달았더라고. 어린애들이 고백하는 건 믿지 마세요. 혜선씨가 상처받지 않으려면 단칼에 거절하세요.
이십 대가 고백한다고 기분 좋아가지고 내가 그 정도로 어려 보이나 하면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사십 대면 그냥 아줌마로 보이고 딱 그 나이대로 생각하고 대합니다. 유통기한 지난 거 먹는 거라고 표현합니다. 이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구질구질하게 장문 쓰지 마세요. 자존감 낮아 보이고 더 없어 보여요. 말을 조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불안해 보이고 아직도 나이에 비해 미성숙해 보여서 안타까워요. 혹시라도 난 외모가 어리다. 난 이십 대 같다. 열두 살 연하도 만날 수 있는 외모다. 라고 착각하며 살지 마시길. 사십이 세 본인 나이대로 보입니다. 구혜선은 본인도 개인적인 연애사, 사생활을 언급하면서 예능적인 요소로 써먹고 있는데 왜 안재현을 저격했던 걸까? 구혜선 주장대로라면 구혜선 본인도 전남편인 안재현을 의식하며 아직도 나는 어려 보이고 예뻐 보이며 연애시장에서 죽지 않았다는 어필로 볼 수 있는 거잖아. 대중들도 안재현이 진짜 보살이었다. 구혜선 너나 잘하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때?